안녕하세요, 곽희건 프로입니다. 제가 많은 분들을 레슨을 할 때 보면 이 오른손을 어떤 느낌으로 올려야 되는지 많은 분들이 여쭤보세요. 이 오른손 느낌이 어떻게 돼야 되는지 좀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른손은 클럽 페이스를 컨트롤하는 많은 역할을 해요. 헤드의 모양에 따라서 공의 구질이 많이 달라질 수 있거든요. 좀 과하게 잘못된 자세를 한 번씩 보여드릴 건데, 첫 번째는 헤드가 열려서 커핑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백스윙 올라가서 좀 커핑되어 있는 자세를 한번 쳐볼게요. 꺾여서 커핑되어 있는 자세입니다. 그럼 이렇게 오른쪽으로 갈 확률이 올라가고, 반대로 보잉이 너무 심해서 왼쪽 손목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자세, 꺾여서 커핑되어 있는 자세입니다. 반대로 보잉이 너무 심해서 왼쪽 손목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자세. 우리 오른손이 바닥을 보면 볼수록 헤드가 닫혀 있기 때문에 그냥 맞았을 때 왼쪽으로 갈 확률이 높아지고, 우리의 오른손과 클럽 헤드가 이렇게 하늘을 보면 열려 있기 때문에 맞았을 때 오른쪽으로 갈 확률이 올라가요. 이제 어떤 분들이 좀 정면을 보고 어떤 분들이 좀 바닥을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우리가 차렷을 한 상태에서 이 클럽 헤드 이 앞부분, 이 toe 부분이 완벽하게 하늘로 가게 해주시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어드레스의 기울기로 숙여주세요. 그랬을 때 이 헤드 모양, 이 헤드 모양이 우리 takeaway 때 헤드 모양입니다. 이 모양을 기준으로 내가 더 하늘을 보고 정면을 보고 있다면 우리 몸에서는 좀 바닥을 보는 느낌이 돼야 되고, 이 모양보다 더 바닥, 더 바닥을 보고 있으면 우리 손의 느낌은 정면을 바라보는 느낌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takeaway가 정확하게 이루어졌으면 그 다음은 백스윙 top에서도 모양을 한번 확인해야겠죠. 우리가 백스윙 top에 올라갔을 때 정확하게 헤드 모양을 확인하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백스윙 top에서는 왼쪽 손목의 모양으로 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백스윙에 딱 올라가게 되면 왼쪽 손목이 이렇게 좀 꺾여 있으면 헤드는 정면을 보고 내려왔을 때 엄청 열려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반대로 내 왼쪽 손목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으면 내려왔을 때 헤드가 닫혀 있기 때문에 왼쪽으로 갈 확률이 높겠죠. 왼쪽 손목 자체가 꺾여 있게 되면 우리의 손은 좀 하늘을 보는 느낌으로 받쳐져야 되고, 왼쪽 손목이 좀 커핑되어 있으면 오른 손목이 좀 정면을 바라보는 느낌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는 또 바닥을 보니 약간 정면을 봐야 되고, 정면을 보는 느낌으로 하다 보면 또 언젠가는 또 열리기 때문에 또 바닥을 보는 느낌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누구는 바닥을 보고 받쳐주라고 하고 누구는 정면을 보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면은 그 사람한테는 이런 느낌을 해야 올바른 모양이 나와서 공이 똑바로 가고, 바닥을 보는 느낌을 해야 똑바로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클럽 헤드가 하늘을 보고 있는지 좀 바닥을 보고 있는지, 탑에서 왼쪽 손목이 잘 펴져 있는지 꺾여 있는지 튀어나와 있는지 한 번씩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